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대윤입니다. 오늘은 오토너츠라는 이제 자동화 코딩 게임에 대해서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지금 현재 농업혁명의 단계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블루베리와 산림을 자동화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제가 어디까지 자동화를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 한번은 요거를 오케이. 요거를 한번 볼게요. 베리 운반 손이 가득 찰 때까지 빌 때까지인데 잘 되어 있네요. 근데 베리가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지금 애가 못하는 것 같은데, 전기로 보시고 베리 심기죠. 베리 심기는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더 이상 심을 필요가 없어요, 베리를. 스위티란이 안녕하세요. 이제 뭐야, 집어. 이 인터페이스가 조금 많이 헷갈리게 되어 있어요, 보면은. 정지를 시키고 베리 심을 필요가 없으니까 집어야 되는데 왜 안 집지? 베리 다시 넣어주도록 할게요. 인터페이스가 좀 많이 헷갈리니까 안 쓰는 로봇 좀 치워줄게요. 오케이, 치우고. 얘 뭐죠? 전기 로봇은 있어야 되고, 베리 운반 1번, 2번. 베리 패는 애잖아. 오케이, 이 상태로 내버려 두면 될 것 같고, 이제 내가 해야 되는 게 오토너피디아를 보면 되거든요. 버섯을 해야 되네. 버섯은 조금 손이 많이 갈 것 같아요. 버섯을 어디에다 해줄까? 일단 후보는 여기거든요. 근데 이 나무를 다 쳐내야 되네. 조금 귀찮네요. 솔직히 조금 귀찮습니다. 버섯. 참. 버섯 종자가 여기 있죠? 일단 나무를 다 쳐내도록 할게요. 이거를 다 날리고 정지. 일단 네가 도끼를 집어야 돼. 도끼, 도끼, 도끼를 집었죠? 그리고 녹화를 시키도록 할게요. 벌목. 구역을 최대 영역을 잡아주고 대충 이 정도로 써주면 될 것 같죠? 이렇게 확인. 플레이. 반복 안 넣어줬다. 잠깐만, 잠깐만. 영원히. 오케이. 도끼를 달라 하죠? 도끼 주고. 이거 치우는 것도 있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통나무가 지금 좀 과하게 많죠? 근데 딱히 쓸데가 없는데 통나무도. 그렇죠? 딱히 쓸데가 없는 게 현실인데. 버섯을 하고 그 다음에 개척자. 일단 개척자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개척자 이거죠? 개척자 씨앗 디스펜서 투박한 기어를 만들어야 되네. 기어는 저쪽에다 만들어 주겠습니다. 네, 블럭 코딩이에요. 안녕하세요, 러리님 반갑습니다. 지금 일단 청크를 dispense, 아, 디스펜서가 먼저 아니구나. 기어가 먼저네요. 기어가 많이 필요할 것 같진 않으니까 하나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OI를 맞추고 여기다 지어줄게요. 통나무 꺼내고 도끼 꺼내고 도끼. 전기 나가죠 이거? 전기 로봇 하나 붙여주면 좋은데. 전기 나가죠 이거? 이거 임시로는 아마 전기 로봇으로 활용해 줄게요. 봇 MK0035 전기 로봇으로 활용해 줄게요. 왜 이렇게 쓸모없는 애들 많은 것 같지? 나무까지 공급 맞고 전기 로봇 맞고 베리 수확 운바 운바 맞네. 조금 덜 돌아가네요. 가져갑시다. 전기가 날아갔죠? 전기 공급해주는 애로 바꿔줄게요. 내려서 교육을 시킵시다. 전기 로봇, 아, 쉣. 전기 로봇 7. 요거는 이제 한글 관련돼서 문제가 있는 겁니다. 녹화 날리고 수리 최대 영역으로 잡아주고 그리고 영원히 잡아주고 그리고 플레이 하면 적어도 얘가 이거 할 때까지는 다 그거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기어 생산이죠. 뭐야? 아유, 잘못 만들었네요. 잠깐만요. 날려버려 할게요. 구조물 삭제. 이게 아니라 투박한 작업대를 만들어야 됩니다. 요렇게 통나무 한 개에 두 개, 통나무 두 개, 나무가지 두 개. 나무가지가 이거죠? 아, 나무가지 이거죠? 하나, 둘, 두 개 넣어주겠습니다. 하나, 둘, 오케이. 로보트가 조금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요거죠? 나무 씨앗을 조금 넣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넣고 로보트 4개 내려놓고, 그리고 투박한 작업대에 기어를 생산하고, 기어를 판자 로봇으로 바꿔줘야 되죠. 전기 로봇이네. 잠깐만요. 더 만들어야겠죠? 이렇게 넣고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판자를 우선 가져오는 로봇을 먼저 만들어야겠죠? 판자를 우선 가져오는 로봇을 만들고 내리고, 이게 이제 이름 작업대죠? 마크는 보류인가요? 살짝 보류요. 다음 주 중에 또 할 겁니다. 마크는 또 다음 주 중에 할게요. 갑자기 마크 붐이 불어서 기어 작업대, 기어 작업대, 얘가 기어 생산이죠. 그러면 기어 생산이고, 뭐야? 기어 작업대, 셔틀 로봇인데 이게 이 셔틀봇들은 이름이 어떻게 되겠지? 삽 공급. 공급가로 돼 있구나. 산림으로 넣어놨네. 하긴 산림이긴 하지. 작업대, 기어 작업대 넣어놓고 MK200032 한 마리 더 가져와야 되네요. 한 마리 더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가져오고, 오케이. 우선은 판자를 나르는 애를 먼저 만들어야 되죠. 판자 셔틀, 판자 셔틀. 그래서 판자를 가져와라, 가져와라, 꺼내기. 그리고 요거를 손이 가득 찰 때까지 그리고 내려놓기 하고 조건을 꺼내고 손이 빌 때까지, 그리고 영원히 확인. 그 다음에 얘가 기어죠? 기어를, 그럼 얘가 만들면서 그걸 하겠네. 맞지? 그렇죠. 만들면서 아, 이러면 또 죽어라 만드네. 잠깐만요. 이거 조건을 바꿔줘야겠네요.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하면 또 죽어라 만들어요, 얘가. 판자 셔틀 중지. 이러면 죽어라고 만드니까 편집. 손이 빌 때까지가 아니라 가득 찰 때까지를 해줄게요. 이거를 이렇게 가득 찰 때까지 확인. 가득 찼기 때문에 얘가 안 오고 있는 거죠. 기어는 이제 요 dispense에 의해서 dispense 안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Crate라고 하네요. Dispense가 아니라 crate 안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3단을 넣어주는 게 전 좋다고 생각해요. 판자 4개. 아, 이게 하나, 둘, 셋, 넷. 사람 손으로 그냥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이거 하나 만들자고. 하나, 둘. 하나 만들자고 로봇 쓰기는 또 귀찮기 때문에 이게 게임 자체가 어디에 있는 걸 복사 붙여넣기 할 수 있는 기능이 없어요. 있다고 들었는데 이제 디폴트 값으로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이제 어떤 한 아이템을 만들어서 옮겨야 된다고 하니까 저는 그런 귀찮은 거는 좀 하기 싫어하는 스타일이라서 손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나중에 로버트가 좋아지고 영역이 좀 넓어지고 이러면 그때 사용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됐죠? 그리고 여기에 투박한 기어, 얘는 기어 셔틀이 되겠죠? 그리고 판자 셔틀이 판자, 이거 기어 제작이 되겠죠? 기어 제작, 그리고 기어 제작 여기 들어가고, 기어 셔틀이 이제 여기서 녹화, 투박한 기어를 집어라. 손이 가득 찰 때까지. 그리고 비워라. 조건을 넣어주고 손이 가득 빌 때까지. 그리고 영원히 반복. 확인. 톡. 하나가 다야? 실을 수 있는 게. 그래. 기어도 또 많이 못 넣네요. 40개밖에 못 넣네. 꺼내고. 그래, 40개밖에 못 넣네. 그럼 얘가 또 와서 뚝딱뚝딱 하고 만들죠. 뚝딱뚝딱뚝딱뚝딱 만들면 얘가 삐리, 자꾸 왔다 갔다 하네 얘가. 조건이 좀 이상한데 이러면 상관은 없겠다마는. 안녕하세요, 인피니티님 반갑습니다. 와, 이거 상관은 없겠는데. 아, C++ 마스터예요? C++은 여기에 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잠깐만, 정지 손이 가득 찰 때까지 이걸 뭐라 바꿔주지? 정지를 해서 내버려 둘까? 손이 가득 찰 때까지로. 들고 나르나 그냥 나르나 상관없으니까 그냥 내버려 둘게요. 별 문제 없으면 내버려 둬도 별 상관없을 것 같아. 그러면 개척자 씨앗 디스펜서를 이제 만들어야 되죠. 이 개척자의 주거지를 제가 만들어 줘야 되는 거거든요. 개척자의 주거지를 요리구역을 여기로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딱 좋을 것 같아. 이 잡다구리 한 거 좀 날려버리고 싶은데 내버려 두도록 하고, 개발자 씨앗 디스펜서를 이렇게 해서 여기에 만들게요. 스크래치라는 게 뭐죠? 스크래치라는 게 뭐지? 판자 4개, 기어 4개, 투박한 기어는 2개. 디스펜서는 하나밖에 못 만드네. 판자 일단 4개 필요하네요. 판자 4개 꺼내오겠습니다. 좀 걷어내고 싶은 게 많긴 한데, 지금 전기, 잠깐만, 전기 로봇이 어딨죠? 전기 로봇을 재학습을 시켜줄게요. 전기 로봇, 정지, 교육, 수리. 코딩 모르는 사람도 할 수 있는 게 블럭 코딩 시스템이다. 아, 그래요? 구역, 최대 영역 여기까지 잡아주고 확인. 그리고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오케이. 전기 로봇 왜 인식을 안 하지? 얘는 뭐야? 아, 얘는 임시 로봇이네요. 안 쓰는 로봇이구나 이거. 야, 뭔 로봇이야 이거? 베리 운반 로봇을 왜 수리를 안 하지 얘가? 이거 안 되면 패스하게 해줘야 되는데, 없으면 패스하게 해줘야 되는데 패스를 없네, 안 했네요 제가. 확인. 그렇지, 이렇게 해야 되죠?
오케이. 그리고 이제 디스펜서 판자 4개, 일단 판자 4개, 판자 4개, 막대 4개, 투박한 기어 2개. 근데 기능이 좀 많이 없어요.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판자 4개. 하나, 둘, 셋, 4개 꺼내주도록 하고, 하나, 둘, 셋, 4개. 그리고 막대 4개, 기어 2개. 어? 니 뭐야? 벌목이 덜 된 것 같은데 잠깐만요. 구역 정지, 구역을 녹화, 구역을 요런 데까지 잡아줄게요. 확인, 플레이. 그리고 잠깐만 어딨지? 이거 마저 꺼내가죠. 여기를 넣도록 할게요. 귀찮은데 이게 로보트가 별 수 없어. 영역이 너무 작기 때문에 초반에는 조금 이렇게 손으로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하나, 둘, 셋, 네 개. 그 기어 2개. 오케이. 수리 로봇 수리하고 있죠? 오케이. 2개 넣어주고. 이건 버섯 농장 만들려고 지금 밀고 있는 거죠? 근데 이 로봇도 어디 갔니? 정지, 녹화, 확인, 재생. 오케이. 기어 2개. 개척서 씨앗 디스펜서. 이제 얘가 애 낳는 기계입니다. 요거 로봇화 시켜줄게요. 녹화. 일단은 다 날리고, 씨앗 제조기, 씨앗 제조기. 굉장히 좀 그런데, 오케이. 조건을 이제 가득 찰 때까지 연마, 그리고 반복, 확인. 꺼내면 인식하겠죠? 오케이. 손에 있는 거 빼내야 되는데. 아이씨, 손에 있는 게 안 빠지는데 이거?
됐다. 플레이. 오케이. 됐고요. 애나는 기계가 돼버렸죠. 우리 차분히 쌓고, 뭐야? 됐죠? 놀래라. 미친듯이 또 만드는 줄 알았어요. 또 인큐베이터에서 들어가는 게 이쪽이죠. 그럼 이렇게 있어야 되네, 인큐베이터가. 또 같은 재료죠. 막대기 3개. 도끼 없다 뭐라는 거죠? 하나, 하나, 둘, 셋. 도끼 갖다 줘야 되는데 귀찮네요. 사람을 키워야지 문명을 발전시킬 수 있어요. 이 개척 랩이라는 게 있는데 개척 레벨을 어떻게 보지? 개척 레벨 어떻게 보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개척 레벨을 열려야 이런 식으로 게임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지? 조언. 개척 레벨을 열 수 있는 법을 모르겠네요. 보는 게 있었는데 아무튼 올려야 된다는 점. 요거가 판자 4개. 하나, 둘, 셋, 4개. 오케이. 넣어줄게요. 인벤토리가 아니라, 보는 게 있었는데, 예, 다시 한 겁니다. 다시 하고 있는 거예요. 보는 게 있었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도끼 일단 갖다 줄게요. 원래 이 시뮬레이션 게임이 본인이 이제 뭔가 큼직하게 실수가 있다 싶으면 그냥 restart 하는 게 더 편해요. 예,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좀 아까보다 좀 기지를 넓게 쓰니까 확실히 뭔가 딱 가시성이 뛰어나죠. 마음에 안 들면 날려야 돼. 그게 최선이야. 하나, 둘, 그리고 날리고. 너 가고 있나? 오케이. 보는 게 모르겠네요. 개척 레벨에 따른 아무튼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키가 뭐였지? <laughs> 키가 뭐였는지 모르겠네. 하나, 둘. 이제 개척자 씨앗.
그렇죠. 근데 나중에는 이게 보니까 저거 뭐야, 저걸로는 만족을 못 하더라고. 뭐라 해야지? 예를 들면은 이제 블루베리만 먹고는 이제 안 살라 하더라고요. 아, 그 보는 게 있었는데 어디 갔노? 아직 안 열려서 그런가 이게? 일단 애새끼, 아니 애 낳는 거 자동화 해놓을게요. 너무 또 미친듯이 나오면 그것도 곤란하니까. 이게 운반, 새끼 운반, 새끼 운반, 새끼 운반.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반복. 인큐베이터까지 이동을 안 넣은 것 같은데. 아이, 조졌죠 이거? 이럴 때 조금 짜증나. 이 조졌을 때 어떻게 반응을 못하겠어. 안 집는다? 그 반복 문구가 있어요. 있습니다. 예. 있습니다. 이게 반복 문구가 있어요. 이게 정지 가득 찰 때까지 요렇게 할 수 있습니다. 확인. 그리고 씨앗을 낳았으니까 이제 밥을 먹여줘야 되죠. 이거 베리 먹여줘야 되거든요. 잠깐만. 나무 씨앗 좀 2개. 하나, 둘, 하나, 둘. 가져갈게요. 또 밥 먹여야 되거든요. 밥이라 해봐야 뭐 별거 없고 그냥 블루베리 먹을 겁니다. 존나게 나와야지 그냥. 감당 안 될 때까지. 어차피 넘쳐나는 게 이거기 때문에. 오케이. 그리고 요거 잠깐만. 새끼 운반 이거죠? 씨앗 제조기 이거를 잠깐만 팀을 만들어 줄게요. 이거를 빨간색? 인간으로 해줄게요. 씨앗 제조기, 새끼 운반. 그리고 얘가 밥이죠?
이거 밥이죠. 새끼, 새끼, 밥, 새끼 밥. 요거를 crate까지 이동, 손이 가득 찰 때까지 꺼내기, 그리고 집어넣기, 개척자 인큐베이터까지 이동, 추가하기. 자, 손이 빌 때까지, 손이 빌 때까지 영원히 반복. 하나, 둘, 셋. 이게 로보트가 구려가지고 3개밖에 못 집는 거예요. 사실 좀 좋게 하면은 좀 많이 집을 수 있는데 아직까지 그렇게까지는 못 해주겠고. 오케이. 밥만 계속 먹여주면 되죠. 이거 그리고 얘는 아마 고장이 날 거야. 새끼 운반 벗은. 새끼 밥. 새끼라니까 뭔가 이상하긴 한데 뭔가 친밀감 있고 좋네요. 오케이. 아, 잠깐만. 오케이. 개척자 진화. 그래, 이게 있어요. 이걸 끝까지 올려야 돼. 이게 최종적인 목표입니다. 잠깐만. 새끼 밥 이게 손이 빌 때까지 정지를 시키고 편집을 하고 이거를 가득 찰 때까지 요거 확인. 그리고 요거 새끼 운반, 지금 이게 새끼 밥이 아니라 새끼 운반. 요거가 지금 에코가 났죠. 수정을 해서 끄집어내었으면 좋겠는데 녹화 삭제를 하고 이제 새끼를 집고 개척자 씨앗 집고 요거를 이제 영원히로 하는 게 맞겠지? 횟수? 집어넣고 영원히가 아니라 가득 찰 때까지 요거 하고 무한 반복 이렇게 해야 되죠. 그리고 패스 시키고 플레이, 씨앗 집고. 그렇죠. 이거 지금 꽉 차 있으니까 오케이. 그러면서 나는 애를 집어서 밖으로 빼면 니는 이제 씨앗 넣었잖아. 에꼬 났다. 편집. 손이 가득 찰 때까지 맞고 인큐베이터 가득, 손이 빌 때까지 요렇게죠. 플레이. 추가. 야, 이 밥 로보트가 이상한데 지금. 새끼 밥.
패스. 잠깐만. 이게 패스, 패스, 플레이. 그래, 이걸 해줘야 된다. 그래, 오케이. 이 추가는 이거 맞고. 이렇게 하면은 가져와서 드랍을 시키면 되는데, 드랍. 그렇죠. 이렇게죠. 패스를 안 해줘서 그래요. 패스를 안 해줘서 이 반복 계속 할라 해서 그래. 이제 개척자 레벨이 생겼죠. 진화. 새끼가 생겼죠, 여기. 그리고 이거를 이제 요걸 꺼내서 요거 밑에 좀 이제 여기가 주거지 단지가 되는 겁니다. 여기 주거지 단지. 제가 원래 맨땅에 헤딩 스타일이라서 게임 첫 판, 두 판은 원래 좀 버려요. 그렇게 됐다는 점. 옛날에 할 때도 그랬고. 여기가 이제 연구단지가 되는 거죠. 근데 기본적으로 두 개만 좀 해줍시다. 그리고 연구 스테이션, 이것도 이거 하트를 또 수입을 해놔야 되거든요. 크레이터를 이용해서 하트를 또 수입을 할게요. 요렇게 해줘야겠죠? 띄워서 하나, 둘, 셋. 잠깐만, 여기다 할게요. 하나, 둘, 셋. 하, 뭔가 마음에 안 든다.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럼 일단은 연구 스테이션 먼저 짓고 싶다. 통나무 2개, 판자 8개, 8개. 아, 이거 왔다 갔다 귀찮은데. 통나무 2개. 잘 뱄죠? 오케이. 이거 더 벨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